선거운동 기간 전에 개별적으로 대면하여 말로 하는 선거운동을 금지한 공직선거법 조항은 과잉금지 원칙에 반하여 선거운동 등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. 공개장소에서의 연설 대담장소 또는 대담토론회장에서 연설 대담 토론용으로 사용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선거운동을 위하여 확성장치를 사용할 수 없도록 한 공직선거법 조항은 과잉금지 원칙에 반하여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. 선거일 전 백팔십 일부터 선거일까지 선거에 영향을 미치게 하기 위한 벽보의 게시, 인쇄물의 배부 게시 행위를 금지한 공직선거법 조항은 과잉금지 원칙에 반하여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. 누구든지 선거기간 중 선거에 영향을 미치게 하기 위한 그 밖의 집회나 모임의 개최를 금지한 공직선거법 조항은 과잉금지 원칙에 반하여 집회의 자유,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. 선거일 전 백팔십 일부터 선거일까지 선거에 영향을 미치게 하기 위한 광고물의 설치 진열 게시나 표시물의 착용을 금지하는 공직선거법 조항은 과잉금지 원칙에 반하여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.